어, 됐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자년 2월 4일 <clears throat> 입춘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봄에 들어왔습니다. 봄에 들어오면은 겨울에는 만물이 휴수, 이제 모두가 그냥 쉬든지 잠을 자든지 그렇게 하다가 오늘 이제 입춘을 통해서 모든 그 안에 씨앗이든 모든 우리 그 생물들과 모두가 이제 그 땅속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래서 <coughs> 입춘이라 합니다. 입은 참 들어온다. 춘은 이 봄춘자가 이렇게 세 이렇게 하고, 그리고 하나 이렇게 하고 요렇게 이렇게 하죠. 그게 싹입니다. 낮일자. 그러니까 땅 속에 있는, 땅속이 지금 태양이 있는 것처럼 따뜻해짐으로 인하여 땅 속에 있는 씨앗들과 모두들이 지금 우물 터서 나온다. 이것을 한자로 이제 봄춘자라 합니다. 그러니까 입춘을 통해서 모두가 땅에서 얼어있고 혹은 이제 잠을 자고 있던 씨앗들이 모두 다시 땅 위를 통해서 여기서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어떻게 됩니까? 태양을 통해서 크고, 크게 되어지면은 꽃을 피우고, 꽃을 피우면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바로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의 시작이 오늘 바로 입춘 오늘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도 이제 이 입춘이 되어짐으로 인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하여 부처님의 가르침에 의한 삶을 사는 우리 제자들도 바로 이제 지금 움츠려 있다가 지금부터 다시 마치 이제 씨앗이 틔워서 이제 바깥으로 나와서 그것이 싹을 틔워서 그것이 <coughs> 이제 자라서 꽃을 피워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들도 오늘 이 불교 부처님의 가르침, 또 이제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입니다. 깨달음의 핵심이 무엇이냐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아는 것이 이 깨달음의 핵심이다. 그래서 우리가 석가모니 부처님을 알게만 되어진다면은 우리들이 <clears throat> 이 오탁악세에 이제 다섯 가지 탁하고 악한 이 세상에 그 마음이 거친 중생들을 마음을 다스려서 이 그릇된 견해를 버리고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셨다 하는 이것이 사실은 불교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왜 오탁악세, 바로 우리는 원래 밝음에 거해 있는데 잘못된 어둠 때문에 잘못 쪽으로 가봤더니, 어둠 쪽으로 가봤더니 허공이 되고 허공 속에서 이 어둠이 뭉쳐가지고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어둠이 뭉쳐서 이제 이 물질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어둠이 뭉쳤기 때문에 밝음이 빠져버린 생각을 부질없는 생각, 아니불 바탕질, 이게 밝음이 빠져버린 바탕이 없는 어둠으로 되어져 있는 생각이 부질없는 생각과 모양을 갖춘 것이 우리 몸이다. 여기에다가 우리 이제 눈, 귀, 코를 통하여 보고 듣고 하는 그 인연에 따라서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달려나오는 혼미하고 어지러운 마음이, 심성이, 그 마음이 우리의 심성이다. 그러니까 우리들 마음이라고 하는 이 심성은 이제 우리 육신을 통해서 보고 듣고 하는 이것에 따라서 인연에 따라 좋으니까 좋고 나쁘니까 안 좋고 뭐 이제 그런 인연에 따라서 이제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달려나오는 혼미하고 어지러운 마음이 우리 심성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어두운 가운데, 혼미한 가운데 우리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한치 앞을 모르고 한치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 가운데 우리들은 이제 우리 육신을 통해서 보고 듣고 하는 이것에 따라 욕심이 생기고 감정들이 일어나고, 그래서 무지한 가운데 암흑과 무지 속에서 우리들이 이것도 저것도 이렇게 막 해보나, 그러나 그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혼미하고 어지러운 깜깜한 곳에 속해 있는 우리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일들을 이루지 못하고, 이제 어떤 일을 우리가 작정해서 할 때도 장애가 있으면 그 장애를 부딪혀서 그 일을 해결하지 못하니 이제 우리는 그 좌절해서 아이쿠 하고 실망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다시 어두운 마음이 아니고 밝은 마음이 되어진다면은, 그렇다면은 우리는 밝게 보는 가운데 장애가 있으면, 아, 이것은 강이구나, 이것은 낭떠러지구나, 여기는 그 큰 산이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갈 때 보고 분별해서 돌아가든지 넘어가든지 여러 가지 우리가 보고 그 문제를 해결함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 이것을 달성함으로 우리는 승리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밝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심성이 밝은 마음으로 다시 돌아오게만 되어진다면은, 그러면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소원 목적 이상을 충분하고 넉넉하게 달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는, 석가모니불은 바로 이렇게 어두운 가운데 있는 우리를 다시 밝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바로 그 말씀이, 그 가르침이 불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밝음에 있다 다시 어두운 쪽으로 와서 어둠을 통해서 우리가 뭉쳐서 그 어두운 생각 속에서, 부질없는 생각 속에서 우리는 헤매이고 사는 이것 때문에 그 엉망진창인 우리 삶이, 즉 바라고 원하는 목적대로 계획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삶을 사니 불행하다, 어렵다, 고통스럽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고통과 괴로움과 환난과 어려움과 장애와 막힘과 생활과 병고에서 쩔쩔쩔쩔 매며 사는 이것이 우리 육신을 가지고 어두운 쪽에 속해 있는 우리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밝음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이야기가 여래입니다. 여래, 여는 여여하게 돼. 이제 원래 다시 이 밝은 데서부터 이게 어두운 쪽으로 가는데 여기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게 여래입니다. 이게 석가여래, 이제 저기 이런 다보여래, 이런 여래가, 여래라는 뜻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세상에 중생들이 앓고 있는 병. 이게 중생들이 왜 앓느냐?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 그 아까 혼미하고 어지러운 가운데 한참을 모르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니 우리 모두가 마음의 병이 들었어요. 왜? 우리 육신의 주인은 그 마음입니다. 우리 육신의 주인이 마음인데 마음이 이렇게 그냥 원래는 모든 것을 밝은 가운데 능히 모든 것을 판단하고 확실하게 봐야 되는데 보지 못하고 깜깜한 곳에 있으니까 병이 들어서, 그래서 육신을 통해 일어나는 병, 어떤 이제 그 욕심, 다섯 가지 욕심, 그 식욕과 성욕과 수면욕과 체험욕과 명예욕. 자, 먹지 못해 병이 나느냐? 어?
사랑을 못해 병이 났냐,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러냐, 돈을 못 벌어 그러냐, 사람 취급받지 못해 그러냐, 어떤 희노애락 우비라는 감정 때문에 네가 지금 병이 났느냐, 무엇 때문에 났느냐를 바로 이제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알아서 이것을 부처님의 가르침, 어떤 가르침? 밝은 가르침, 밝은 속성의 가르침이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 순수한 밝은 이 마음이 부처님의 마음이란 말입니다. 이것으로서 고쳐서 어떻게 우리는 육신을 통해서 생성되어졌기 때문에 한치 앞을 모르고 있는 우리 마음, 그 혼미하고 어지러운 이 마음의 문을 확 열어서 밝은 쪽으로 향하고 이 어두운 쪽에 속해 있는 이 마음이 부처님의 밝은 지혜에 의하여 확 열어져서 밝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밝은 가운데 밝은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장애도 능히 어떤 장애도 다 이겨낼 수 있을 뿐더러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모든 이상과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 이것을 위하여 이제 석가모니는 석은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겠다 하는 육신을 통해서 우리가 더해져 있는 이 육신 때문에 여기서 욕심, 감정, 어리석은 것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고통과 괴로움과 환난과 어려움과 장애와 막힘과 생활과 병에서 쩔쩔매는 이거란 말이다. 이걸 해결해 주겠다는 게 석가예요. 그 다음에 모니는 모는 어두울 문자 끝내니 어둠을 끝낸다. 우리는 밝음에서 어둠 쪽으로 욕심부려 어둠 쪽으로 애착하고 집착 때문에 와봤더니까 그래서 이 지금 한치 앞을 모르고 깜깜한 가운데 혼미하고 어지러운 심상을 가지고 사는데 이걸 끝내는 어둠을 끝내자 빛이 오면은 확 어둠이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불이다. 어떤 불이다? 불자는 사람 인자이다. 활궁자이다. 화살이 꼬부라진 화살이고 똑바른 화살이다. 우리 마음은 두 가지 마음이 있는데 한 마음은 육신의 욕심과 집착과 애착 혹은 욕심과 감정과 어리석은 이런 것들에 물들어서 이렇게 꼬부라진 마음이 있고 그 마음 말고 똑바른 마음, 진실한 마음, 참된 마음, 밝은 마음, 선한 마음, 긍정적인 마음, 순수한 마음, 이 마음을 가리켜서 부처님의 마음이라니. 이 마음을 발견해서 이 마음에 의한 삶을 산다면 우리는 어둠에서부터 벗어나서 어둠 속성에서부터 왔던 욕심, 감정, 어리석은 것 때문에 왔던 여러 가지 고통, 괴로움, 환난, 어려움, 장애와 막힘과 생활과 병고라고 하는 이것에서부터 이 문제를 해결한다. 이것이 석가모니 불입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했나?
자, 내가 하는 모든 계와 율, 법과 율은 내 이 가르침과 율, 경계에 이르는 경계에 이르는 말은 딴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이 생로병사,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이 고통에서부터 열반으로, 이 고통에서부터 벗어나서 고통과 아무런 상관없는 이와 같은 열반으로 인도하는 이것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했다. 열반은 니르바나, 니르는 꺼졌다, 바나, 불이 꺼졌다. 어떤 불이 우리 마음속에 있느냐? 자, 먹는 것에 욕심에 관한 불, 이제 남녀 사랑하는 것에 대한 불, 그 다음에 건강을 지키려고 하는 여러 가지 그런 불, 그 다음에 돈 먹으려고 하는, 재산 먹으려고 하는 불, 그 다음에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명예입니다. 취급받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존경을 받아야 하는 그런, 아니면은 육신으로부터 감정에 의해 화내고 뭐하고 희노애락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불이 그냥 콸콸콸 타서 우리는 정신없이 마음에 병이 들어서 그냥 쩔쩔쩔 매는 삶을 산다 이겁니다. 그가 얼만큼 더 고통스럽고 힘드냐, 이것을 얼만큼 욕심이 더 많으냐, 얼마만큼 감정에 영향을 많이 받느냐, 거기에 따라서 더 많은 고통 아니면 덜 고통을 받는 이것이 이제 결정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은 불이 마음이 불이 꺼진 상태, 그런 상태가 열반입니다. 니르바나. 이런 상태로 이렇게 이끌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것이 욕심감정 어리석은 것이 없으면은 고요한 가운데 오묘하고 밝게 빛나는 것으로 그래서 깨끗하고 깨끗한 이제 이런 마음이 생긴다. 이 부처님의 마음이다. 그 부처님의 마음, 이 어깨, 그 부처님의 마음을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육신적으로 보고 듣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희노애락 우비호라 하는 이제 그런 이제 그 감정의 그런 영향에 따라서 이제 그런 감각의 문을 지키는, 그래서 고요하고 오묘하고 밝게 빛나고 깨끗한 이런 마음, 이 마음을 다시 쉽게 말씀드리면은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순수한 이런 마음을 가리켜서 밝은 마음, 열린 마음을 가리켜서 이제 원래 밝음의 속성에 있는 부처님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이 마음으로 열반의 속성에 있는 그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얻는 이것을 궁극적인 목적으로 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는 모든 설법은 다른 것이 아니고 사람들에게 있어서 깨달음에 관한 것인데, 이거는 사람들로 하여금 보살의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다. 자, 깨달음에 가는 길인데 그 깨달음이 바로 보살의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다. 아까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인데 석가모니 부처님을 아는 것이 깨달음의 핵심이라고 했는데 바로 이 이제 보살의 길, 보살은 보리살타, 보리는 부처님의 마음, 살타는 깨달은 사람. 그러니까 부처님의 마음을 갖고 깨닫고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보살이라고 합니다. 그런 부처님의 마음으로 깨닫고 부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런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그렇게 그래서 이제 보면은 네가 만약에 부처님의 마음을 네 마음에 가지고 있으면은 네가 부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처님의 마음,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와 같은 마음이 바로 부처님의 마음, 보리의 마음이고, 이것을 깨닫고 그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 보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결국은 어떻게 우리가 몸을 떠나고 이렇게 될 때 밝음의 세계, 아미타는 밝음의 세계로 나아가는, 부처님의 세계로 나아가는, 그래서 이제 부처님의 세계에서 이제 보석으로 되어진 연꽃에 앉아, 보석은 변하지 않고 썩지 않습니다. 변하고 썩지 않는 이제 연꽃에 앉아서 부처님의 그 청정한 말씀에 따라 청정한 삶을 사는 사람이 부처를 이루어서 이제 그 밝음의 즐거움과 편안과 안락을 누리며 산다. 밝음의 즐거움이 큰 낙이요. 안락은 편안하고 즐거운 것이 안락입니다. 바로 그 세계에서 우리는 부처님의 세계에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이 마음이 거친 우리 중생이 왜 거쳤느냐? 바로 육신적으로 왔기 때문에, 욕심들과 감정 어리석은 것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마음에 만족을 얻지 못하니 마음이 거칠어져 있습니다. 이 거친 마음을 이제 마음을 다스려서 어떻게 다스리냐면 바로 이것은 네 욕심이야, 이것은 감정이야 라고 계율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두운 마음에서도 밝은 마음으로 변화가 됐을 때 우리는 올바르고 진실하고 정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가지게 되어진다. 이렇게 그 마음을 다스려서 그렇게 하면 그릇된 견해, 옳지 못한 견해를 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뭐 열심히 하고 살면 되는 줄 아는데 어둠 속에서 헤매며 어둠으로부터 열매 맺는 이것은 우리가 영원하지 못하고 패망으로 가고 맙니다. 그런데 이것에서부터 우리는 바른 길로 돌아서서, 그래서 우리의 길이 한치 앞을 보는 이 길이 막히고 파괴되고 그리고 이제 불통인 이 깜깜한 곳에 있는 마음을 바로 부처님의 지혜의 눈으로, 지혜는 밝다. 부처님의 지혜는 곧 내 지혜의 힘은 이것이니 밝게 빛남이 끝이 없고 내 수명은 한량이 없다. 이것은 내가 오랜 옛날부터 수행을 통해서 얻었다. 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오랜 옛날부터 수행을 통해서 얻어진 이 부처님의 지혜에 의하여 우리는 이제 바른 길로 돌아서서, 그래서 이제 밝음에서부터 잘못된 어둠 쪽으로 와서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이와 같은 혼비하고 어지러운 어두운 마음에서부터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이제 열애를 이뤄 다시 돌아가게 되어진다면은 우리는 바라고 원하는 모든 소원 목적 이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사는 제자로서 우리는 경자년 한 해에 꽃을 피우고 그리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은 그와 같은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그 부처님의 그 가르침에 의하여 밝은 마음을 소유하는, 부처님의 마음을 소유하는 이것, 이 인연에 따라서 우리 경자년 한 해는 만 가지 복을 다 얻어서, 그래서 바라고 원하는 소원 목적 이상을 다 실현함으로 인하여 행복하고 유익하고 이익을 얻는 이와 같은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이 그 불교는 어떤 데 가서 이제 상에다 가서 절하고 빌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가르침에 따라서 올바르고 진실하고 참되고 밝고 바른 긍정적인 가르침을 마음에 받아서 그 가르침에 의한 삶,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근본으로 그분을 스승으로 그분을 의지처래서 그분의 가르침을 가르침답게 실천하는, 이게 밝은 마음을 실천하는, 이렇게 되어질 때 불가사의하게 이 세상에서 도저히 이루지 못한 일들을 충분하고 넉넉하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이와 같은 삶 사시기를 한마디 더 첨언한다면 우리는 삼복에 귀한다. 다른 것이 아니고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은 진실한 길을 체득하여 최고의 깨달은 밝은 마음 향하는 것이요, 가르침에 귀의한다는 것은 바다와 같은 밝음에 관한 지혜가 있는 불경에서 부처님의 밝음의 바다와 같은 지혜를 얻어 지혜에 의한 삶을 사는 것이요, 이제 승단에 귀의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밝은 마음에 의한 부처님과 이 밝은 바다와 같은 그 가르침에 의한 이 가르침을 이제 법을 이걸 믿고 받들어 섬기는 바로 비구 비구니 우바새우의 남자 스님 여자 스님, 남자 신도 여자 신도, 어쨌든 남자 스님이라서 여자 스님이라서 더 우월한 것이 아니고 어찌하든 부처님의 이 밝은 마음을 실천하고 사는 그런 사람이라면 동등한 위치에서 바로 이분들이 바로 이제 그 화합하여 한 마음을 이루어서 부처님의 밝은 마음으로 이루어서 우리의 삶을 사는 이게 청정한 삶을 살게 되어짐으로, 그러므로 최고의 이 세상 육신을 가지고 온 우리가 부처님의 밝은 가르침에 의하여 밝은 마음을 소유하고 밝은 마음을 실천하게 되어질 때 최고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아무쪼록 이와 같은 경자년 한 해는 사시길 바라면서 오늘 입춘 경자년 입춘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밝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